어, 똥머리 했다. <laughs> 플립부터 할게요. 네. <laughs> 다, 다, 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다시. 하나, 톡, 공 가까이 가요. 공 가까이. 그렇지. 밑에 들어갔다가, 그렇지. 올라올 때 화타점. 어, 올라올 때 화타점. 그렇지. 톡, 그렇지. 공 밑으로 살짝. 그렇죠. 좀 더 들어가요. 톡, 음, 다시. 톡, 그렇지. 톡, 음, 다시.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넘어갈 때 약간 이렇게 넘, 약간. 여기서 내가 들어갈 때, 어. 톡, 어, 다시. 톡, 그렇지. 다시. 톡, 음, 다시. 맞을 때 누나, 맞을 때, 톡, 여기서 맞춰봐요. 여기서. 공이, 톡, 여기서. 어, 어, 어. 톡, 그렇지. 어, 공이 밑에 들어갔다가 타점은 위에. 톡, 어, 다시. 톡, 음, 다시. 톡, 어, 위에. 다시. 삑사리 좋아요. 톡, 음, 다시. 톡, 그렇지. 톡. 자, 플립 느낌으로 드라이브 한번 쳐봐요. 커트볼. 플립을 하나 하고, <clears throat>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요. 그대로. <clears throat> 내려갔다가 약간 덮어줘봐요. 공을 칠 때 이렇게 넘어가게. 그래서 여기 치는 느낌하고 여기 치는 느낌하고. 음. 플립 하나, 자, 드라이브 한번 잡아봐요. 톡, 음. 톡, 다시. 톡, 어, 다시. 하나, 톡, 어, 다시. 어, 톡, 음. 자, 내려. 받쳐. 톡, 그렇지. 톡, 다시. 받쳤다가 위에. 톡, 그렇죠. 톡, 다시. 받쳐서 위에. 다시. 톡. <clears throat> 톡. 공을 플립할 때 느낌이 이렇게 가죠. 천천히 가면 이런 느낌이 들어가고, 공 칠 때 여기서 들어가게. 그래서 드라이브 할 때도 내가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봐요. 약간 이렇게 구르, 구르는 거 있죠. 구르는 느낌으로. 톡, 다시. 자, 좀 더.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다시. 하나, 톡, 그렇지. 하나, 톡, 그렇지. 다시. 하나, 톡, 다시 또. 힘 빼요. 톡, 음. 하나, 톡, 어, 다시. 하나, 톡, 아이고, 다시. 자, 톡, 그렇지. 공 밑에 들어가. 기다려. 톡, 그렇죠. 톡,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톡, 음. 톡, 다시. 하나, 톡. 몸이 안 풀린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 어? 아니, 아니야? 자, 그러면 커트하고 하드라이브 좀 해볼게요. 핫커트하고. 핫커트 하나 하고, 자, 드라이브. 톡, 자, 봐봐요. 어. 핫커트 하고 나서, 커트하고 나서 누나 느낌만 살려봐요. 커트하고 내가 느낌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봐.
투, 더 받쳐봐요, 밑으로. 하나, 투, 힘 빼봐요. 그렇지. 힘 뺐다가 쓱 굴려봐요. 그렇지. 오케이. 커트 방향으로 굴려줘요. 오케이. 다시. 커트. 하나, 투, 다시. 여기가 잘 안 나오는데, 여기가 불안한데. 여기가. <laughs> 또,
그냥 확 열어야 되나?
가, 확 그냥 어느 정도, 아니, 아니. 내가 한 요 정도만 잡아주면 돼. 요 정도만.
이렇게 보여주세요, 저한테. 어,
어, 어, 요 정도만. 요 정도에서 내가 넘어올 때 요렇게 넘어가면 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투, 다시. 근데 지금 보면은 누나가 가다가 하고 요 느낌으로 요렇게 좀 잡으면은 내가 한 이 정도 각이 나와요. 근데 지금 바로 내가 이렇게만, 이렇게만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들어가. 지금 각도가. 그래서 자꾸 꼬라박잖아. 내가 약간 이렇게 받친다 생각해봐. 밑으로. 조금 더 얹어봐요. 투, 그렇지, 그렇게. 얹어봐요. 투, 그렇지. 그래서 쓱 넘어가요. 쓱 넘어가봐. 투, 그렇지. 다시. 어. 하나, 투. 누나 힘, 힘 더 빼봐요. 힘 더 빼봐요. 투, 다시. 하나, 투. 내가 천천히 줄게. 자, 천천히 해봐. 하나, 투. 그렇지. 다시. 하나, 투. 그렇지. 다시. 하나, 투. 그렇지. 다시. 또. 투. 그렇지. 다시. 응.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하고
응. 응.
커트 스트로크 하는 느낌?
어, 맞아요.
그쵸?
어, 어. 그걸 굴려요.
근데 거기서 좀, 좀 더 굴리는 느낌으로 하는 거죠?
굴리는 느낌으로. 어, 어. 투, 다시. 하나, 투, 그렇지. 다시. 자, 커트도 가까이. 하나, 투, 그렇지. 약간 굴려주면 돼. 투, 그렇지. 힘 빼고, 투, 그렇지. 다시. 자, 또. 하나, 투, 어, 다시. 조금 더 두껍게 누나. 투, 그렇지. 그렇게. 어, 두껍게. 하나, 투, 다시. 투, 그렇지. 하나, 투, 다시. 스윙 위에 스윙 만들어줘요. 투, 올라갈 때 만들어줘봐요. 좀 더. 하나, 투, 다시. 빨리 덮으니까. 그죠? 투, 그렇지. 그렇게 덮어야 돼. 하나, 투. 누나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열어야지 지금 이렇게 굴러가지. 그냥 가면 이렇게 가요. 어, 다시.
날라갈 것 같아.
응?
날라갈 것 같다고.
투, 어, 힘 빼고, 그러니까 힘 빼고 걸어야지. 힘 빼고 걸어야지. 그렇지. 힘 빼고 걸어야죠. 하나, 투, 그렇지. 하나, 투, 다시. 자, 힘 빼고, 다시.
하나, 툭, 그렇지. 하나, 툭, 그렇지. 하나, 툭, 그렇지. 그런 느낌에서, 자, 봐봐요. 내가 자, 이렇게 굴러가는 느낌이잖아요. 지금 요, 요 정도 됐죠. 그러면 누나가 칠 때 이렇게 더 와요. 여기를 좀 더 와요. 이렇게, 이렇게. 어, 칠 때만. 그럼 플립 느낌하고 똑같잖아요. 내가. 툭, 그렇지. 다시. 자, 내렸다가, 툭, 그렇죠. 자, 내려가요. 밑으로. 공 밑으로. 다시. 커트 방향으로 가요. 커트 방향으로. 그렇지. 하나, 툭, 그렇지. 다시. 다시. 좀 더 끌어도 될 것 같은데, 원래 좀 끊어져 가지고 좀 더 끌어도 될 것 같아. 끌어요. 툭, 그렇지. 다시. 하나, 툭, 그렇지. 다시. 하나, 툭, 그렇지. 다시. 하나, 툭, 그렇지. 긴 거 바로 해볼게요. 긴 거.
긴 거?
네.
긴 거 뭐?
하드라이브. 네.